금메달 세 개를 땄을 때 금메달 세 개를 땄다는 그 당일 시합 끝난 날보다 하루하루 지나고 일주일 지나고 한 달 뒤가 더 실감이 났었어요. 그래서 이제 더 긍지감과 자부심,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 안 하고 열심히 진짜 힘든 거 참고 하니까 아, 이렇게 부모님과 나 제일 가깝게 지내고 있는 가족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구나 하는 게 제일 첫 번째로 실감이 났었고요. 두 번째는 그냥 내가 혼자 열심히 해서 내가 혼자 메달을 땄는데 알고 보니까 국위선양한 거고요. 가정에게도 큰 내가 힘을 줄 수 있고 살아가는 이유를 주는 것고, 또 국가에게는 큰 국위선양하고 나라의 위상을 높이는 큰 일을 하는 게 이 체육이 중요한 거구나 제가 많이 깨달았었어요. 우리는 이제 리듬체조는 기구를 들고 나가는 종목이잖아요. 이게 떨리면 손바닥에 땀이 나고 막 그 시합장에 나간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긴장한데, 시합장이 두렵고 시합장 나갈 때 자신감이 없다. 이럴 때는 자신감이 없는 거는 운동 부족이에요. 그러니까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거는 이제 가다 나면 좋은 기회도 오고 좋은 성적으로서 꼭 메달을 딸 수 있으니까 꼭 포기하지 말고 한번 죽기 살기로 한번 가서 꼭 이제 메달을 선수들이 땄으면 좋겠어요. 선수들한테는 큰 힘이 돼요, 응원할 때. 그래서 응원을 해주면은 아, 어딘가 나를 위해서 어, 나 때문에 응원하고 있는 팬들이 있구나 하면서 선수들 자체가 그냥 제가 간단하게 경험을 하면은 아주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 그러나요? 그러니까 막 힘이 나고, 아, 팬들이 뭐 모르는 사람이 보고 이 시합이 끝나는 것보다 알고 있는 나를 응원해주고 있다는 그 자체가 선수들한테는 큰 힘이 되니까 좀 더 열정적으로 재미있게 봐주시고 즐겁게 응원을 해주면 선수들이 메달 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제가.